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한방 합격 도우미 정익종 인사드리면서 이번 시간 윈도우 7의 파트 3 아홉 번째 강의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강의가 제어판으로서는 마지막 강의가 될 것 같아요. 물론 파트 3에 대한 강의는 뒤에 10번째 강의가 하나 더 남아있긴 하지만 제어판에 대한 내용은 여기까지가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시간 출제 빈도율은 총 7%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시간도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는 여러분의 쉽 follow me와 함께 여러분의 한방 합격을 기원하면서 내용 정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제어판의 마우스에 관련된 내용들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제어판의 마우스 관련된 내용들은 크게 어려운 내용은 없습니다. 자, 큰 아이콘으로 들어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에 마우스가 있습니다. 마우스. 자, 마우스의 내용을 한번 보시면 뭐 단추가 있습니다. 먼저 왼쪽 단추와 오른쪽 단추. 마우스에는 두 개의 단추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왼쪽과 오른쪽. 간혹 우리가 뒤에서 이제 이번 시간에 접근성 센터에 대한 내용을 배우게 될 겁니다. 여기 보시면 접근성 센터. 접근성 센터는 과거에 이제 XP에서 4개 필요한 옵션이라는 기능이었는데, 자, 이 부분이 장애인을 위한 기능입니다. 과거에 장애인을 위한. 자, 그래서 그 왼손잡이가 장애인이냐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어요. 자, 그러나 왼손잡이는 장애인이 절대 아닙니다. 자, 그래서 왼손, 오른손은 접근성 센터의 기능이 아니라는 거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얘를 눌러주시면 오른쪽 단추를 우리는 왼쪽처럼 쓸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 클릭 속도. 자, 간혹 두 번 클릭 속도를 최대로 올려놓으면 가끔 저희 애들이 게임을 하느라 최대로 이빠이 <laughs> 올려놓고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어느 날 더블 클릭하면 더블 클릭이 안 돼요. 엄청나게 빨리 해야 더블 클릭이 되는 거죠. 게임할 때는 팍팍팍 누르기 때문에 그런가 봐요. 자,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 정도만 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 클릭 속도, 그 다음에 잠금 같은 거, 단추를 누르지 않고도 항목을 선택하거나 끌 수 있다. 이 기능을 설정하려면 마우스의 단추를 잠시 누르십시오. 취소하면 다시 마우스 단추를 누르십시오. 뭐 클릭 잠금 같은 것도 설정을 할 수 있고, 한 번 정도 각각 모두 출제가 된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포인터에 관련된 내용들은 윈도우 arrow. 자, 여기서 기본적으로 윈도우 arrow 시스템 구성표를 찾을 수도 있고, 즉 구성표를 이용해서 변경을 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사용자가 임의로 지정할 수도 있고, 그림자도 나오게 됩니다. 그림자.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포인터 옵션에 가서 보시면, 자, 포인터 속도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포인터가 이렇게 빨리빨리 움직이느냐, 느리게 움직이느냐, 이런 것들을. 자, 그 다음에 또 여기 보시면은 입력할 때 포인터 숨기기라든가 컨트롤 키를 누르고 있으면 여기를 누르면, 자, 컨트롤 키를 누르면 마우스가 저 뒤에 숨겨 있을 때 어디 있어요? 모르면, 자, 여기 있는지 표시를 해줍니다. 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자국, 포인터 자국 이렇게 따라다니죠. 이런 것들도 표시할 수 있게끔 해줍니다.
자, 그 외에 휠이라든가 뭐 이렇게 하드웨어 내용들도 한 번씩 살펴보시고, 시험에는 주로 단추, 포인터, 포인터 옵션 이런 내용들이 시험에 출제가 한두 번씩 출제가 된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를 하지만, 자, 여기 접근성 센터의 기능이 아니라는 거. 뭐가? 마우스 왼쪽 오른쪽 단추의 기능이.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뒤에 접근성 센터에서 배우게 되는데 숫자 키패드로 마우스를 이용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키보드 오른쪽에 보시면 키보드가 이렇게 생겼다고 보면, 자, 오른쪽에 이쪽 부분에 숫자로 되어 있는 게 있어요. 이렇게 세 개씩 돼가지고, 자, 이렇게 숫자 있는 부분 있죠. 이 키보드를 이용해서 마우스를 움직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 부분을 숫자 키패드라고 합니다. 숫자 키패드. 숫자 키패드를 이용해서 마우스를 움직일 수 있다. 마우스를 잡기가 손이 애매하신 분들이 있어요. 즉, 좀 손이 불편하신 분들이겠죠. 이런 분들은 마우스를 못 잡기 때문에 키보드 오른쪽 키패드를 이용해서 마우스를 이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것은 마우스의 기능이 아니라 무슨 기능이다? 접근성 센터의 기능이다 라는 거 두 가지. 얘는 접근성 센터의 기능이 아니고 키패드로 마우스를 움직이는 건 마우스 기능이 아니라 접근성 센터의 기능이다. 둘이 꼭 구분을 좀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계속해서 이번에는 소리 및 스피커 설정에 대한 설명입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개인 설정에서 소리에 대한 효과음들은 살펴봤는데 다시 한번 제어판에 들어가서 소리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소리가 여기 있습니다. 소리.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본 건 효과음에 대한 것들. 자, log off라든가 종료라든가 창닫기, 기타 등등 효과음을 변경할 수 있는 거고, 자, 이번에는 재생 탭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 소리 탭 방금 봤죠? 소리 탭. 그 다음에 재생 탭에서 스피커를 클릭하고, 자, 스피커를 클릭하고 속성에 들어가 보면, 자, 수준 탭에서 스피커의 볼륨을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또는 여기서 소리를 죽일 수도 있는 거죠. 또 밸런스 효과를 통해서 밸런스를 줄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소리에 대한 내용들을 살펴봤고, 자, 여기서 보시면 소리 구성표 설정이 가능하다. 소리 탭에서 소리 구성표 설정이 가능하다. 자, 여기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구성표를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또 뭐 최대화라든가 최소화 오류, 시스템 상황별 기본 소리라든가 테스트 등의 상황별 소리 변경이 가능하다. 그 다음에 재생 탭에서는 자, 음소거가 가능하다. 마스터 볼륨, 밸런스, 스피커 설정이 가능하다. 볼륨을 완전히 죽일 수도 있는 상태가 되고, 자, 이렇게 해서 스피커 및 소리 및 스피커에 대한 내용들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이제 우리가 가장 중요한 접근성 센터, 물론 다른 내용들도 중요하지만 접근성 센터에 대한 내용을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략히 먼저 정리를 하고 가면, 디스플레이란 뭐예요? 화면.
화면이 없는 컴퓨터 말이 돼요? 화면이 없는 컴퓨터가 그러면 어떻게 봐요? 즉 시각장애인들은 화면을 볼 수가 없겠죠. 그래서 그 화면에 나타난 내용들을 음성으로 또는 소리를 내어서 직접 읽어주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자, 나레이터 시작을 하는 경우도 있겠죠. 자, 여기도 한번 읽어볼까요? 자, 윈도우에서 이 목록을 자동으로 읽고 검색하고 있습니다. 검색할 수 있습니다. 스페이스바를 눌러 강조 표시된 도구를 선택하십시오. 자, 항상 이 구역을 검색하고 항상 이 구역을 소리내어 읽어주는 겁니다. 누구를 위해서? 자, 화면을 잘 못 보는 사람들을 위해서 소리를 읽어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마우스 또는 키보드가 없는 사람, 마우스 또는 키보드 둘 중에 하나가 없을 수도 있겠죠. 순간 고장이 나서. 그럴 때는 화상 키보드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 컴퓨터를 보기 쉽게 고대비는 우리 할아버지들 돋보기 쓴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눈이 잘 안 보이죠, 역시. 돋보기 쓴 거. 이렇게 뭐 확대돼서 보이는 거죠. 자, 우리가 이 고대비는 개인 설정에서 고대비도 설정할 수 있었어요. 그러나 접근성 센터에도 있다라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보고 갈게요. 자, 개인 설정에 보시면 아래쪽에 고대비가 있습니다. 이 고대비는 내게 필요한 옵션, 과거에 내게 필요한 옵션인데 지금은 접근성 센터입니다. 접근성 센터의 고대비 기능이 이 개인 설정에도 들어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개인 설정에서도 가능하고 주 목적은 접근성 센터에서 할아버지 할머니들을 위한 돋보기 효과를 보여주는 게 고대비입니다. 컴퓨터를 좀 더 보기 쉽게끔. 자, 그 다음에 방금 전에 우리가 살펴본 마우스를 사용하기 쉽게 설정. 마우스를 못 잡아요. 손이 좀 불편해서. 그래서 숫자 키패드, 키보드의 오른쪽에 있는 숫자 키패드라는 단어를 좀 주의하십시오. 키패드가 나오면 마우스의 기능이 아니라 키패드로 마우스 이용한다고 해서 마우스가 아니에요. 마우스가 아니라 내게 필요한, 또 꼭 내게 필요한이라고 그래요. 접근성 센터의 기능입니다. 자, 키보드를 사용하기 쉽게 라는 말도 있네요. 얘는 별이 엄청 크네요. 더 잘 나오나? 자, 고정키, toggle키, 필터키. 여기서 고정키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고정키란 컨트롤 Alt. 컨트롤 Alt는 왼쪽 키보드에 있어요. 키보드 보시면 왼쪽에 컨트롤 Alt 있어요. Delete는 어디 있어요? 저 오른쪽에 있어요. 그런데 한 손으로. 과거에 이 컨트롤 Alt Delete는 그 강제 종료시킬 수 있게끔 하는 거였죠. 그런데 윈도우 7부터는 컨트롤 Shift ESC라고 했어요. Shift ESC. 그래서 한 손으로도 이제 충분히 할 수 있다. 그런데 컨트롤 Alt Delete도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컨트롤 Alt Delete를 누르면 한 손으로 돼요? 안 돼요. 그래서 컨트롤 Alt를 턱으로 딱 누르고 또는 발가락으로 누르고 말이 돼요. 그래서 이 두 개의 키, 어떤 키들을 고정시켜 놓는 겁니다. 눌러져 있는 것처럼 하겠다. 눌러져 있는 것처럼 하고 delete 키만 눌러주면 된다는 겁니다. 고정키는 특정 키가 눌러져 있는 것처럼 고정을 시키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필터 키 한번 보겠습니다. 필터 키를 사용하면 짧은 시간 동안 눌려져 있는 키를 반복. 예를 들어서 우리가 한글에서 자, 이런 것들 한번 볼까요?
한글을 한번 잠깐 띄워볼게요. 자, 한글을 띄워서 글자를 조금 크게 볼게요. 자, 여기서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대부분 또 컴퓨터를 처음 배우시는 분들이 그런 것 같아요. 아버지를 치려고 아버지를 키보드를 치려고 그래요. 그래서 키보드가 어디 있는지 잘 몰라요. 그래서 이응을 찾았어요. 이응, 아는 어디 있나? 이거 뭐예요? 너무 많이 지나가요. 너무 많이 눌러져 버렸다는 겁니다. 즉, 필터란 걸러버린다는 거죠. 똑같은 키가 한번 눌러지면 걸러버리겠다. 한 번만 나타나겠다. 라는 게 필터 키입니다. 자, 역시 할아버지 할머니, 할아버지 할머니들을 위해서 자, 키가 반복되는 키를 무시하고 느리게 지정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toggle 키. toggle 키에 보면 우리 키보드에 Caps Lock, Num Lock, Scroll Lock 한 번씩 눌러보세요. 그럼 불이 들어와요. 키보드가 어디 있는지 못 찾겠다고요? 빨리 한번 찾아보세요. 일시정지시키고. 자, 키보드에 불이 들어오는 게 세 개가 있어요. 그런데 눈이 안 보여요, 잘. 그러면 불이 들어왔는지 나갔는지 이걸 어떻게 알아요? 모르죠. 그래서 toggle 키는 자, 누를 때마다 신호음 삑삑삑삑 이런 소리를 신호음을 내서 역시 장애인, 눈에 장애가 있는 분들을 위해서 효과음으로 소리를 내서 불이 켜져 있는지 꺼져 있는지 불 구분을 하기 위해 사용하는 게 toggle 키입니다. 즉 키보드를 좀 더 효과적으로 사용하기 위하여 고정키, toggle 키, 필터키를 이용한다. 또 소리 대신 텍스트나 시각적, 이번에는 소리가 안 들려요. 귀가 잘 안 들려. 읽어주고 얼마나 좋아. 화면이 없어도 읽어주고 좋은데 효과음으로 소리를 내주는데 소리가 안 들려버린대요. 이번에는. 아이고 큰일 났네요. 그래서 이번에는 화면에 텍스트를 보여주고 자막을 보여주고 시각적으로 어떤 내용들을 보여주는 겁니다. 경고음 등 시스템 소리를 뭘로? 시각적 소리, 시각적 신호로 보여주는 소리를 느끼게끔 한다는 겁니다. 시각적 신호로. 자, 수행 중인 작업에 대해 소리를 문자로 읽어준다. 자, 인쇄를 시작 또는 완료할 때, 인쇄를 시작 또는 완료할 때 소리로 내려주는 게 아니라 문자로 화면에 표시해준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접근성 센터란 장애의 기능, 좀 손에 불편, 몸에 불편함이 있는 분들을 위해서 사용하는 게 접근성 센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접근성 센터의 기능은 이쪽에 있을 것 같아요. 접근성 센터. 자, 이게 들어와서 보시면 뭐 이 구역을 항상 검색하도록 봐보세요. 여기에 자기 스스로 검색이 왔다 갔다 하면서 자, 좀 느리게 되나요? 자, 왔다 갔다 하죠. 그 다음에 나레이터, 그 다음에 화상 키보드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화상 키보드를 한번 눌러볼게요. 화상 키보드는 이렇게 키보드나 마우스가 없을 때 내가 이렇게 직접 눌러서 쓸 수가 있어요. 이렇게. 자, 이렇게 쓸 수 있는 게 화상 키보드입니다. 자, 디스플레이가 없는 사람, 시각장애인을 위해서 나레이터 켜기, 오디오 설명 켜기, 직접 읽어주겠다라는 겁니다. 자, 화면을 못 보니까.
자, 그 다음에 마우스 또는 키보드가 없는 경우에는 화상 키보드 같은 것들을 이용을 할 수 있겠고, 자, 그 다음에 마우스를 사용하기 쉽게, 이게 바로 뭐예요? 마우스 키 켜기, 키패드. 키패드가 나오면 키패드로 마우스를 이용한다는 말은 마우스를 잡기가 불편한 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자, 접근성 센터에 마우스 기능이 아니라 접근성 센터, 키보드를 이용하기 하는 거, 고정키, toggle키, 필터키, 손이 한 개밖에 없는, 자, toggle키는 눈이 안 보이는, 필터는 할아버지 할머니들 돋보기, 이런 기능들이, 자, 컴퓨터를, 키보드를 쉽게, 소리 대신 효과음이라는 게 있습니다. 소리 대신 효과음. 자, 소리 대신 시각적 알림. 소리가 잘 안 들리니까 시각적 알림으로 소리를 탐지하게끔 만들어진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쭉 내용들을 한번 살펴봤고, 자, 이제 내용들을까지 정리가 됐으니까, 자, 우리가 접근성 센터의 내용까지 정리가 되었으니까 뒤에 나오는 내용들은 한 번씩 다시 한번 읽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디스플레이가 없는 아까 접근성 센터 앞에서 설명한 내용들을 다시 한번 보여주는 겁니다. 고대비 내용도 접근성 센터의 내용이라는 거. 자, 마우스를 사용하기 쉽게끔 키패드 단어 주의하십시오. 자, 그 다음에 키보드를 사용하기 쉽게끔 고정키, toggle키, 필터키, 소리 대신 시각적으로 소리 탐지 같은 것들. 자, 이번에는 사용자 계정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사용자 계정. 앞서도 사용자 계정에 대한 내용들을 자주 설명을 좀 드렸었는데 범주로 한번 봐볼까요? 사용자 계정, 접근성 센터라는 것도 있죠. 접근성 센터. 자, 사용자 계정에 들어가서 보시면 사용자 계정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현재 사용자는 일체유심조라는 사용자 계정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administrator 관리자 계정입니다. 관리자 계정. 자, 관리자 계정은 최소한 한 개 이상 있어야 돼요. 다른 계정 관리를 눌러서, 자, 게스트 과정이 있고 표준 사용자 계정이 있네요. 자, 이 관리자는 administrator, 일체유심조라는 관리자는 새로운 계정을 만들 수도 삭제할 수도 있습니다. 자, 게스트는 손님이죠, 손님. 자, 그리고 얘는 표준 사용자예요. 표준 사용자. 이렇게 계정을 만들어서 계정을 변경하거나 계정을 내가 만약에 얘를 관리자 계정으로 바꾸고 싶다. 바꿀 수 있습니다. 그러나 표준 사용자는 그러한 것들을 못하게 되는 거죠. 잠시 후에 표준 사용자와 관리자 계정을 좀 구별을 해서 보기로 하고, 자, 관리자 자신은 자신의 암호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암호도 제거할 수 있어요. 계정 사진도 변경할 수 있어요. 계정 이름도 변경할 수 있고 기타 등등을 자유롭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용자 계정, 아니, 표준 사용자는, 자, 여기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게스트 계정이라고 되어 있죠. 게스트 계정은 계정이 없는 사용자를 대상으로 암호가 없고 소프트웨어나 하드웨어를 설치할 수 없다. 단 구경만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그 관리자 계정에서는 계정의 이름, 유형 변경, 자녀보호 설정, 자녀보호 설정이라는 것도 있네요. 자, 자녀보호 설정은 좀 이따 보기로 하고, 암호를 생성 및 변경, 제거도 할 수 있고 사진 변경, 다른 계정들도 관리를 할 수가 있다. 자, 그러나 but 관리자 계정 여기 있습니다. 관리자 계정은 제한 없이 컴퓨터의 설정을 변경할 수 있고 사용자 계정을 새로 만들고 삭제, 변경 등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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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든지 자유롭습니다. 그러나 표준 사용자 계정은 프로그램, 하드웨어 등을 설치하거나 중요한 파일을 삭제할 수 없고 자신의 계정 이름 및 계정 유형을 변경할 수 없다. 내가 표준 사용자인데 나 관리자 되고 싶어. 안 된다는 거죠. 누가 할 수 있다는 거죠? 관리자가 바꿔줄 수 있는 겁니다. 즉 자신만이 일반 표준 사용자 계정은 자신의 계정 사진을 변경할 수 있고 자신의 암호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는 못해요. 또 공유된 문서의 폴더를 볼 수는 있겠죠. 물론 또 폴더를 만들 수는 있어요. 폴더 같은 거 만들 수 있지만 그 외 작업들은 원활치가 못하다는 겁니다. 자, 표준 사용자가 할 수 있는 거 자신의 계정 사진을 바꿀 수가 있고 또 자신의 암호를 바꿀 수 있습니다. 자신의 암호만. 또 공유된 파일들을 볼 수 있다는 겁니다. 표준 사용자와 관리자 계정을 좀 구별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자녀보호라는 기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런 기능들은 부모님들이 잘 보셔야 될 것 같아요. 학생들은 이런 것들을 막 뚫고 들어가는 기능들도 나중에 이제 자기 스스로 익히게 되는 거죠. 자녀보호, 시간, 프로그램, 게임 등급에서 특정 사용자를 대상으로 컴퓨터 사용 제한을 설정하겠다. 자, 예를 들어서 불금이라고 그러죠. 학생들 불금. 금요일 밤만 되면 저희 애들도 그래요. 금요일 밤만 되면 게임을 해요. 불금이라고. 그런데 부모가 에이 이놈의 새끼들 너희들 불금 없어 앞으로 불금에는 게임 못해. 그리고 시간을 걸어버리는 겁니다. 금요일 밤에서부터 토요일까지 일요일까지 다 걸어버려요. 그러면 애들 스트레스 더 받겠죠. 어느 정도 적절하게 풀어주셔야 돼요. 부모님들도. 자, 요일마다 컴퓨터 로그인 시간대를 다르게 설정하고 설정된 시간 외에 로그인을 하면 자동으로 log off가 돼버린다는 겁니다. 게임 사용 여부, 연령별, 뭐 특정 게임을 차단하거나 허용하고 특정 프로그램을 허용하고 차단하고 자녀 보호를 설정하는 계정은 자녀 보호를 하는 사람은 관리자 계정이어야 되는 거죠. 자녀 보호가 대상이 되는 계정은 표준 사용자 계정이, 자녀가 관리자 계정이면 어떻게 돼요? 자기가 마음대로 해 풀어버려요. <laughs> 그럼 안 되겠죠. 자, 그래서 관리자 계정에는 또 암호가 있어야 돼요. 암호가 없으면 자녀 보호를 풀어버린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관리자 계정과 표준 사용자 계정을 구분해서 관리자 계정에서 한번 우리가 자녀 보호를 한번 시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자녀 보호에 대한 내용을 들어가기 전에 자, 사용자를 풀고 자녀 보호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자, 관리자가 저예요. 관리자가. 자, 베이비라는 사용자 계정을 하나 만들었어요. 없으면 사용자 계정을 만들면 돼요. 만들어서 만들 때는 뭘로 만들어요? 표준 사용자 계정으로 만들어야 되겠죠. 자, 일반 사용자가 되겠죠. 일반 사용자 계정, 표준 사용자 계정. 자, 클릭을 하고 얘를 끄기. 자, 뭐 자녀 보호를 안 하겠다라는 겁니다. 끄기는 자녀 보호를 하겠다는 겁니다. 시간 제한. 너 불금 금요일날 한 8시쯤에부터 집에 와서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까지 너 게임 못해. 컴퓨터 못해. 뭐예요? 파란색은 차단됨. 그러면 애들 어떻게 돼요? 진짜 자살할지도 몰라요. <laughs> 자, 이런 스트레스 너무 받아서 안 되죠. 그래서 적당히 풀어주는 겁니다. 불금만 하지 말아라. 토요일 아침에 일어나서 해라. 일요일 날도 아침에 일어나서 해라. 오후에는 공부해라. 자, 이렇게 시간대를 설정을 해줄 수 있다는 겁니다. 다시 한번, 자, 이렇게 지나가면, 다시 한번 지나가면 풀어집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풀로 허용을 하는 거죠. 풀로. 자, 이렇게 허용을 하고, 또 게임도 뭐 19금 게임은 못하게 만들겠다. 이렇게 게임에 대한 등급을, 게임을 아예 못하게 만들어버려요. 게임을 아예 못하게. 안 되겠죠. 게임 등급을 설정합니다. 뭐 몇 세 이상 이런 것들 있죠. 자, 이런 게임 등급을 제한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보시면 특정 프로그램을 허용하고 차단할 수 있습니다. 자, 프로그램만 사용할 수 있다. 관리자가, 사용자는 내가 관리자죠. 내가 허용하는 프로그램만 사용할 수 있다. 아니면 모든 프로그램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해야 되겠죠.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 시간 제한은 여기하고 똑같습니다. 끄기, 켜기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여기도 끄기, 켜기에서 사용자 계정, 일반 표준 사용자에 대한 자녀 보호를 하겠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자녀 보호에 대한 내용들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녀 보호는 관리자 계정에서 한다라는 거. 자, 이렇게 해서 제어판의 마지막 자녀 보호 기능까지 살펴봤고, 자, 이제 관련된 기출문제들로 또 우리가 정리를 좀 해 주셔야 되겠죠. 자, 먼저 윈도우 7에서 마우스에 대한 설명으로 마우스 속성에서 할 수 없는 거, 왼손 오른손은 장애인이 아니다라고 그랬어요. 그 다음에 두 번 클릭 속도라든가 이동 자치, 그 다음에 키보드를 사용한 포인터의 움직임, 키패드를 말하는 거죠. 키보드 오른쪽 키패드를 이용해서 마우스를 움직일 수 있다. 이거는 내게 필요한, 꼭 내게 필요한 옵션이라고 그래요. 자, 접근성 센터죠. 접근성 센터. 자, 그 다음에 윈도우 7의 작업 표시줄에서 표시할 수 있는 입력 도구 모음에 관한 설명이다. 자, 입력 도구란 이런 것들을 말하겠죠. 가, 한자 뭐 이런 거. 자, 끌어내리면은 좀 끌어내려 볼까요? 자, 안 끌어지네요. 자, 아무튼 영문, 한글 이런 것들, 한자 이런 것들을 바꿀 수 있는 게 입력 도구 모음입니다.
자, 여기에 대한 키보드의 숫자 키패드로 마우스를 이용할 수 있다. 이거는 뭐예요? 아까 여기 접근성 센터입니다. 접근성 센터. 한글 한자 변환이 가능하고 한영 전환이 가능하고 확장이 가능하고. 자, 1번 역시 접근성 센터. 접근성 센터의 문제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중간중간 양념으로도 나오고. 접근성 센터를 이용하여 수행할 수 있는 작업으로 옳은 것은 사용자를 위한 바탕화면 태며. 이건 뭐예요? 개인 설정이죠. 개인 설정. 시스템의 신호음을 시각적으로, 소리가 안 들리니까 시각적으로 소리 탐지 기능이었었죠. 소리 탐지 기능. 자, 왼쪽 오른쪽은 마우스의 기능이고 키보드의 재입력 시간은 키보드의 기능입니다. 자, 그렇다면 2번만 접근성 센터의 기능이 되겠죠. 자, 네 번째, 접근성 센터 키보드를 사용하기 쉽게. 아까 뭐 있었어요? 고정키, 필터키, toggle키 있었습니다. Control Alt Delete와 같은 키를 고정하는 고정키, 필터키, toggle키 등등이 있었죠. 자, 뭐 바로가기 키를 설정할 수 있다. 바로가기 키는 내가 만들 수 있는 거지 바로가기 키를 접근성 센터에 연결시키는 건 틀린 겁니다. 자, 그래서 4번에 4번이 되겠네요. 자, 다섯 번째, 소리창을 열어서 설정할 수 있는 거. 사운드 장치의 음을 소거할 수 있다. 자, 볼륨 크기를 조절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소리 구성표를 이용하여 윈도우 및 프로그램 이벤트, 효과, 어떤 효과음을 낼 수 있다는 거죠. 자, 소리 대신 텍스트나 시각적인 방법으로, 이런 것들은 뭐예요? 접근성 센터의 기능입니다. 자, 전부 다 접근성 센터와 연결되는 문제들이네요. 자, 접근성 센터에 대한 정답이 되겠고, 6번 문제 역시 접근성 센터에 대한 문제입니다. 시스템 신호음을 옳지 않은 거네요. 시각적으로 표시하여 소리 탐지 기능을 이용한다. 디스플레이가 없는 경우 화면이 없다라는 것보다는 화면을 못 본다라는 거죠. 시각장애인. 자, 그래서 소리 내어 읽을 수 있다. 마우스 또는 키보드가 없는 경우, 마우스 또는 키보드가 없으면 어떻게 돼요? 화상 키보드를 이용하면 되겠죠. 화상 키보드. 자, 화상 키보드를 이용하면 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Control Alt Delete와 같은 바로가기 키를 하나씩 하나 동시에 눌러야 되는데 하나씩 하나씩 누르는 건 고정키죠. 고정키. 자, 그러면 다 맞는 것 같은데 뭐죠? 자, 이거 보면은 마우스 또는 키보드가 없는 경우 화상 키보드인데 키패드로 마우스 포인터를 움직인다. 이것도 역시 접근성 센터의 기능이긴 하지만 이거와 마우스는 서로 다른 기능이죠. 얘는 화상 키보드, 얘는 키패드를 이용해서 마우스를 움직이는 접근성 센터입니다. 자, 얘는 서로 다른 내용들이 들어가 있네요.
자, 일곱 번째, 제어판의 사용자 계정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관리자와 표준과 자, 게스트 계정이 있다. 사용자 계정을 사용하면 각 사용자마다 바탕화면 작업을 다르게. 자, 나는 연예인 B가 좋아. 나는 김태희가 좋아. 서로 바탕화면을 바꿔가요. 아이, 누가 바꿨어, 누가 바꿨어. 그럴 필요 없이 계정을 서로 만들어 놓으면 자기 계정으로 로그인하면 자기가 좋아하는 연예인이 나온다는 겁니다. 자기만의 바탕화면도 꾸밀 수 있고. 자, 그래서 사용자 계정을 하는 겁니다. 자, 컴퓨터의 표준 사용자 계정을 가진 사용자가 적어도 한 명 있어야 된다. 표준 사용자 계정이 아니라 관리자 계정이 적어도 한 명 있어야 됩니다. 표준 사용자 계정을 사용하면 자신의 계정에 대한 암호, 그림 등을 변경할 수 있다. 자신의 계정 그림과 자신의 계정 암호는 변경할 수 있지만 그 외에는 부자연스럽다라는 겁니다. 표준 사용자 계정을 가진 사용자가 수행할 수 있는 작업이 아닌 거, 자신의 암호, 자신의 그림 변경, 폴더를 생성하거나 삭제 또는 공유 폴더를 사용할 수 있어요. 그러나 프로그램과 하드웨어 설치는 자유롭지가 못합니다. 자, 아홉 번째 문제, 윈도우 기능 사용, 사용 안함 있었어요. 어디에 있었어요? 프로그램 및 기능, 제어판의 프로그램 및 기능에 있었죠. 제어판의 프로그램 및 기능. 자, 실제로 제거하는 게 아니라 공간을 확보하는 기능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필요할 때 언제든지 다시 선택하면 사용을 하고, 필요 없으면 체크를 풀어서 사용을 안 하면 되는 거고, 공간 확보는 되지 않는다라고 했습니다. 즉 제거의 개념은 아닌다라고 했습니다. 이런 기능을 사용하려면 관리자 계정이 돼야 됩니다. 관리자 기능에서 이런 기능을 사용할 수 있어요. 자, 게스트 계정으로 로그인하면 할 수가 없다. 윈도우 기능을 사용 안 함으로 하면 나중에 다시 설치하는 게 아닙니다. 그냥 체크만 하면 설정 해제 기능입니다. 프로그램 변경 제거를, 자, 프로그램 변경 제거가 아니라 윈도우 기능 사용 안 함이라는 게 따로 있죠. 프로그램 및 기능 안에 이런 것들 이런 것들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9번에는 네 번째가 정답이 되겠네요. 자, 윈도우 7에서 사용자 계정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거, 실행 중인 프로그램을 종료하지 않고 사용자 계정만 변경하기 위해서 사용자 전환으로 간다. 자, 프로그램을 종료하지 않고 사용자 전환으로 갈 수 있어요. 그러나 또 다른 log off 있었죠. Log off는 뭐예요? 반드시 프로그램을 종료하고 사용자 전환을 하는 거죠. 자, 두 번째, 사용자 계정을 사용하면 컴퓨터가 사용하는 사용자마다 바탕화면, 시작 메뉴, 즐겨찾기 등등을 자기의 특성에 맞게끔, 자기의 기호에 맞게끔 바꿔서 사용할 수 있다. 표준 사용자 계정의 권한을 가진 사용자는 다른 사람의 암호를 변경할 수 있다. 표준 사용자는 자신의 암호와 자신의 그림, 폴더, 공유된 폴더 보기, 또 폴더 생성, 이 정도만 할 뿐이지 다른 사람의 암호를 변경하거나 제거하는 것들은 자, 관리자 계정에서 할 수 있습니다. 자, 사용자 계정에는 관리자, 표준, 또 게스트 계정 등이 있죠. 게스트 계정. 자, 그래서 10번에 틀린 것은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저는 마무리할 테고 나머지 기출문제들은 여러분들이 또 정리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안 들어가네요. 자, 이게 닫아져서 열어져서 그런 것 같아요. 자, 아무튼 여러분들이 나머지 한글로 정리된 기출문제가 또 별도로 있으니까 관련 내용들 꼭 풀고 다음 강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